이게 다 뭐야?
이거 할머니 옛날에 마라톤 했던 거.
응. 메달 딴 거야?
오.
할머니 메달 진짜 많다. 할머니 최고다.
아이, 귀여워.
<laughs> 귀엽다.
맞아, 많지. 운동 정말 열심히 했어.
이야.
마라톤도 하고 또 등산도 엄청 많이 다니고. 근데 집에 와가지고 문을 딱 여는 순간에
어머!
아이고.
뭐야, 뭐야.
이게 무슨 냄새야? 아우, 아차 싶더라고요. 제가 이제 운동할 때예요. 아주 약한 불에 누룽지를 앉혀놓고 외출을 한 거예요.
아, 안 돼.
세상에.
근데 그거 깜빡한 거야. 근데 깜빡해서 나가서라도 기억했으면 돌아와서 끌 텐데 집에 올 때까지도 기억이 안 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뜨거워. 그때 너무 놀란 거지.
아, 진짜 큰일 날 뻔했네.
그러는 와중에 걷기 대회가 있었어요, 안양에서. 거기에 이제 치매 검사가 있더라고요. 거기서 그 얘기를 들었어요. 경도인지장애.
야.
그게 치매 전 단계고 그게 치매로 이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를 그때 처음 안 거예요. 그때가 40대 후반, 50대쯤 얼마나 젊은 나이예요. 아우, 참담했죠. 저희 어머니요. 돌아가시기 한 1년 정도 전이었어요. 저희가 가면 자꾸 딴소리를 하시는 거야. 우리가 엄마 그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면 버럭 화를 내시고 감당을 못할 정도로 막 화를 내셔서 인정할 수밖에 없게. 그거를 이어받는다 그러면 얼마나 진짜 참담하겠어요. 말도 못하지. 네. 그래서 그때부터는 그 이제 치매에 좋다는 뭐 이런 뭐 운동이라든가 뭐 음식이라든가 이런 거를 많이 신경을 쓰고 챙기고 극복할 수 있을 만큼은 내가 극복해보자 노력으로. 네. 아, 이거는 국선도라는 운동인데요.
아, 국선도.
국선도.
아.
그렇군요.
와, 멋지시다.
스트레칭 많이 해주고 하면은 혈액순환이 잘 돼서 내 혈액 공급에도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늘 하고 있습니다.
와, 식단 관리 궁금하다.
그렇죠?
예.
네.
아,
아.
신선한 샐러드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도 많이 먹고 단백질도 챙겨 먹는 편이고. 맛있게 먹자.
응.
어우, 맛있겠다.
꼭꼭 씹어 먹읍시다.
응.
아유, 손자도 할머니 덕에 아주 건강 <laughs> 걱정 필요 없겠네요.
아, 우리 이거 하나씩 먹자. 상희야, 우리 피부 페인팅 하자.
어? 좋아.
어. 상희가 또 잘하지.
나는 17번 할래.
어떤 17번?
어, 요거.
아, 그래. 피포 페인팅이라고 밑그림이 그려진 번호가 있는 그림 색칠하는 게 있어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잘 자란 번호가 엄청 많아요. 그래서 그거 하려면은 집중을 많이 해야 되고, 그다음에 그 손가락 그리려면 정말 집중 많이 해야 돼요. 그래서 그 뇌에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많이 하고 있어요. 지금도 계속 하고 있고.
어이구.
야,
야.
세상에, 아우,
야허,
솜씨가 좋네요.
대단하시다.
야허.
야.
야, 저걸 다 직접 만드신 겁니까? 대단하신데요.
최근에 검사 받을 때 뇌파 검사하고 치매 검사하고. 아, 의사 선생님하고 활짝 웃었죠, 뭐. <laughs> 너무 좋아가지고.
정상 결과, 오호, 야.
오, 세상에.
9988 뭐 1, 2, 3이라 하잖아요. 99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하루 이틀 앓고 죽는 거. <laughs> 그게 진짜 목표지. 목표니까 꾸준하게 지금처럼 관리를 해가야죠.
야, 누가 이분을 40대 경도인지장애 받은 분이라고 생각하겠습니까?
게다가 뭐 마라톤 완주까지 하시고 경도 인지장애를 이겨내고 새로운 삶을 살고 계신 것 같은데, 한언옥님 여기 나와 주셨을까요?
이야, 딱 보이신다. 아유.
안녕하세요. 64세 한언욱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아우, 반갑습니다. 네. 40대 경도 인지장애라는 진단을 받으셨는데 동년배 중에 그런 치매를 앓는 분이 계셨나요?
한 달에 한 번씩 모임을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50대 후반이었어요. 그 친구가 치매 진단을 받은 거예요. 저희가 보기에는 그렇게 뭐 심하다고 느끼질 않았거든요. 그랬는데 나이가 어려서 그런지 빨리빨리 진행이 됐던 거예요. 하루는 정말 아주 그냥 엄청 추운 겨울이었어요.
딸 마중 나간다고 나갔다가 그 길로 집을 못 찾아왔어요.
아유, 세상에.
그때 <laughs> 생각하면 지금도 막 떨리는데, 나는 이제 그렇게 되지 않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할 거잖아요. 그래서 이제 뭐 손 운동을 많이 하면은 뇌 활성화에 좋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책을 다 필사하는 것도 있어요. 읽기만 하는 게 아니라 책을 다 베껴서 쓰는 거예요. 그런 것도 많이 했고, 밥 먹다가도 이제 젓가락을 많이 사용해가지고 이러면은 뇌 활성화에 좋다 그래서 젓가락 집기를 많이 하고 이렇게 노력을 했습니다.
그러시더라고요.